12월 16일 토요일 오늘의 말씀 큐티입니다. 본문은 요한복음 2장 18절에서 22절입니다. 이에 유대인들이 대답하여 예수께 말하기를 네가 이런 일을 행하니 무슨 표적을 우리에게 보이겠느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이 성전을 헐라 내가 사흘 동안에 일으키리라. 유대인들이 이르되 이 성전은 46년 동안에 지었거늘 네가 3일 동안에 일으키겠느냐 하더라. 그러나 예수는 성전된 자기 육체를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신 후에야 제자들이 이 말씀하신 것을 기억하고 성경과 예수께서 하신 말씀을 믿었더라. 아멘. 성전에서 예수님이 보이신 행동은 유대인들에게 엄청난 충격이었습니다. 유대 종교 지도자들은 자신들이 합법화한 행위를 예수께서 불법화시킨 것으로 이해하고, 그래서 예수님께 그 행동의 합법성을 증명할 표적을 보이라 이렇게 요구를 합니다. 그때 예수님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너희가 이 성전을 헐라 내가 사흘 동안에 일으키리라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이 뭐라고 말합니까? 이 성전은 46년 동안 지었는데 어떻게 3일 동안 일으키겠느냐고 하는가 이렇게 되묻지 않습니까? 여기서 예수님은 건물을 무너뜨리고 다시 세운다라고 하는 것보다 죽은 자의 부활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21절에 뭐라고 말씀합니까? 예수는 성전된 자기 육체를 가리켜 말씀한 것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예수님의 성전 청결 사건의 의미를 바로 이해하지 못한 종교 지도자들은 예수님의 이 말씀 역시 오해를 하게 된 겁니다. 왜냐하면 짓는데 46년이나 걸린 예루살렘 성전을 무너뜨리면 어떻게 3일 만에 다시 세우겠는가라고 그들이 이제 오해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예수님은 성전을 예수님의 몸을 가리켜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이 교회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성전이고 그리스도의 몸이다라고 우리가 표현하지 않습니까? 성전이 그리스도의 몸이기 때문에 성전은 예수님이 3일 만에 일으키신다라고 하는 이런 말씀. 그래서 이 말씀은 십자가에 죽으시고 3일 만에 부활하실 것을 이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교회를 새롭게 허락하여 주시고 이제 우리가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사랑하고 섬기고 헌신하는 이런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의 이 성취를 우리들에게 말씀하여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신 주의 몸된 교회 잘 섬기고 또 잘 봉사해서 하나님의 교회가 날마다 날마다 아름답고 든든하게 세워지며 예수 그리스도의 놀라운 복음이 하나님의 교회를 통하여서 잘 증거될 수 있는 귀한 은혜가 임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3일 만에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교회를 세우시고 그래서 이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이요 또 하나님의 몸이다라고 하는 이런 믿음을 주셔서 평생 주의 몸된 교회를 사랑하고 섬기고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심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신 세워주신 이 교회가 얼마나 귀한 것인가 라고 하는 사실을 깨닫고 주의 몸된 교회에 사랑하는 복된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